안녕하세요. 개척날의 김정현입니다. 어느덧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도서관이나 카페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됐지만 다중이용시설을 방문하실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개인 위생관리도 철저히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상대학교는 10월 19일 GNU 컨벤션센터 대강당에서 제72주년 개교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에 따라 내빈 초청을 자제하고 학내 구성원 위주로 진행했으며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했습니다. 이날 개교기념식에서는 김종섭 수의학과 명예교수와 부산종합동물병원 이영락 원장이 경상대학교 최고명예인 개척 명예장을 받았습니다.
귀하는 우리 대학교 수의학과 교수직에 근무하면서 교육 발전을 원장 이영락. 귀하는 우리 대학 수의학과 동문으로 다양한 교육 발전 및 연구에 헌신하시면서 특히 4단계 분해
총장 특별상은 대학원 나노신소재융합공학과 남상용 교수 등 13명이 받았고 장기 근속상은 10년 27명, 20년 20명, 30년 16명, 40년 3명 등 모두 66명이 받았습니다.
40년간 근무하면서 맡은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대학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경상대학교와 경상대학교 발전기금재단은 GNU 컨벤션센터 대강당의 객석의자에 발전기금을 출연한 사람의 이름과 사연을 붙이는 GNU 컨벤션센터 객석기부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강당은 1,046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준공 이후 22개월 동안 대학 자체 행사와 외부기관 대관 등 47회에 걸쳐 25,700여 명이 이용한 열린 공간입니다. GNU 컨벤션센터 객석기부는 의자 한 개당 30만 원을 출연하면 20자 내외의 사연과 기부자 이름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사람은 기부금 신청서, 개인정보 동의서, 명판 제작 정보를 작성해 경상대학교 발전기금재단으로 보내면 됩니다. 신청서 원본을 보내도 되고 사진으로 촬영해 전송해도 됩니다. 경상대학교와 진주시가 2020학년도 2학기에 입국하는 경상대학교 내 외국인 유학생들과 관련한 코로나19 대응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대학과 지자체가 공조체제를 가동해 코로나19가 지역에 유입되지 못하도록 효과적으로 차단했다는 평가입니다.
뭐 특별 어려운 게 없고 안전하게 도착해서 뭐 진주시청랑 경상대학교는 너무 감사하고.
경상대학교와 진주시는 전 세계적으로 확산하는 코로나19로부터 내 외국인 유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코로나19 대응 2020학년도 2학기 유학생 입국에 따른 관리 계획을 지난 7월에 수립해 입국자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왔습니다. 경상대학교는 외국인 유학생의 입국 예정 시기가 단기간에 집중되지 않도록 분산 입국을 유도하는 등 유학생 보호관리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
경상대학교와 진주시 그리고 진주보건소의 공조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진 덕분에 2학기에 입국한 내외국인 유학생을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협력을 아끼지 않은 진주시와 유관기관에 깊이 감사드리며 경상대학교는 앞으로도 코로나19와 관련하여 체계적인 유학생 관리 계획에 따라 단 한 명의 확진자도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상대학교 인재개발원은 10월 13일부터 15일까지 3일 동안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2020학년도 진로, 취창업 특별주간 슬기로운 취준생활을 개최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선배가 멘토가 되는 직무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참여 학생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재학생, 졸업생, 지역 청년 1,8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자연과학대학 정보통계학과와 경남연구원은 10월 14일 경남연구원에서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상대학교 정보통계학과와 경남연구원의 주요 협약 내용은 공동연구 사업 발굴 및 추진, 연구표본 설계조사 분석 등입니다. 평생교육원 여성지도자회 제17기 동문회는 10월 17일 하루 동안 진주시 금산면 금오지 생태공원 일대에서 자연보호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금오지 및 생태공원 일대를 돌며 쓰레기를 줍고 나들이객들이 쓰레기를 되가져가도록 쓰레기 봉투 400장을 준비해 나누어주는 활동을 펼쳤습니다. 경상대학교 창업보육센터 입주기업인 준엔지니어링, JD, 우현선박기술이 정부 창업지원사업 연계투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창업지원사업 연계투자는 정부의 창업지원사업에 선정돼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은 기업 가운데 심사를 통해 투자 가능 재원 범위 내에서 창업지원금과 매칭 방식으로 투자하는 것으로 한국벤처투자가 운용하는 사업입니다. 경상대학교 행정학과 김영기 명예교수가 2020년 제20회 진주시민상을 수상했습니다. 김영기 명예교수는 진주포럼 상임대표, 경남자치연구원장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김영기 명예교수는 퇴직금 1억 원을 장학기금으로 출연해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했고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확립을 위한 활동을 꾸준히 실천해왔습니다. 진주 시민들의 성금을 모아 네팔의 진주학교를 준공했고 진주 정신의 뿌리인 남명 조식 선생을 선양하는 활동도 펼치고 있습니다. 대학원 국어국문학과에서 문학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한 김이듬 시인이 미국 문학 번역가협회가 주관하는 전미 번역상과 루시엔 스트릭 번역상을 동시 수상했습니다. 한 해에 같은 작품이 2개 이상의 상을 수상한 것은 미국 문학 번역가협회 문학상 시상 이래 처음입니다. 수상시집 히스테리아는 2014년 문학과 지성사에 나왔고 지난해 제이크 레빈, 서소은, 최혜지 씨의 번역으로 미국 액션북스 출판사가 출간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 주요 뉴스를 살펴봤는데요. 보고 싶은 영상이 있거나 뉴스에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간 GNU 뉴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